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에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자기 나라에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더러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좌 신부 때, 그러니까 한 삼십 년 전이죠. 그때 그 어느 자매님 한 분이 저를 찾아오셔서, 그때 그분이 아마 지금의 내 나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정도 되는 그런 연세신데, 그때 저를 찾아와서 그 며느리로 살면서 시어머니의 똥기저귀를 빠는 얘기를 저한테 하셨어요. 시어머니가 치매가 조금 있으신데, 그러면서 그 똥기저귀에서 튀는 그 찌꺼기, 그게 화가 나서 이거를 열받아서 막 치대면 그 찌꺼기가 어디 튀는지 압니까? 입에 튑니다. 그 얘기를 저한테 하시던데, 아, 그러다가 이제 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분을 뵀는데 한 십 년 지났을 때입니다. 돌아가셨다고 시어머니가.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때 그 똥내가 그립다고.
질 십자가가 있을 때가 행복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지고 갈 십자가가 없어지면요, 내 삶의 가치가, 내 존재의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럼 우리는 가끔 존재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십자가 그러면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왜 이 똥기저귀를 빨지? 입에까지 튀어가면서. 과연 그 어떻게 보면 좀 비참한 삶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안 된 삶인데, 그런데 그 삶이 이제 자기에게 주어졌으니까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가 하고, 나에게 닥쳐온 똥기저귀라면 그게 나중에 내 인생에 있어서 금기저귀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를 멀리 두고 쳐다만 보느냐, 십자가를 지느냐 차이입니다. 멀리 두고 보면 짐이 됩니다. 짐. 근데 지면 사다리가 됩니다. 두고 보면 내가 져야 할 십자가지만, 그래서 그게 짐이 됩니다. 그런데 생각을 바꾸어서 이것을 지는 순간 천국 가는 사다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짐을 안고 삽니까? 사다리를 타고 계십니까? 짐이나 사다리나 똑같습니다. 그게 그겁니다. 근데 두고 보면 짐이 되지만 지고 나면 사다리가 됩니다. 근데 어떻게 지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고 보느냐 지느냐의 차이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느냐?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각의 차이입니다. 생각은 고집부리라고 있는 것이 아니고 바꾸라고 있는 거예요. 생각은. 생각의 힘은 고집부리는 게 힘이 아니고 바꾸는 게 생각의 힘이고 축복입니다.
자기가 옳아요. 다, 내가 다 옳아. 다 옳아. 내가 맞아. 나 잘못한 게 없어. 너무나 억울해. 근데 억울한 것을 두고 보면 짐이에요. 저 인간 저거 언제 없애버리지? 귀신 다 뭐하지? 저런 거 안 잡아가고. 늘 짐 속에 살아야 돼. 근데 생각의 힘은 고집부리는 데 있지 않고 바꾸는 데 있기 때문에 생각을 바꾸면 그 인간이 아니고 그 분이 되는 겁니다. 똥기저귀가 금기저귀 되는 것입니다. 시어머니의 싸질러 놓은 똥기저귀를 빠는 손하고 그거를 더럽다고 지적하는 입하고 안 해도 되는 일을 한다는 그 생각하고 과연 그 상태라면 십자가가 너무 무겁죠. 너무 무겁죠. 그런데 십 년 뒤에 신부님 그때 똥냄새가 그립습니다 할 때 그분의 인생은 삼백육십 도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왜? 금기저귀를, 똥기저귀를 금기저귀로 바꿨기 때문에. 그래서 두고 보면 십자가는 두고 보면 짐이고 지고 나면 사다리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느냐? 생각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생각. 생각을 바꾸면 똥이 금이 됩니다. 우리는 그런 능력을 하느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에게 삶의 지혜를 주시는 주님, 그리고 왜 나한테만 이런 피치 못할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거는 뭐예요? 너니까 일어나는 거예요. 나니까. 나니까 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그렇지 않습니까? 나니까. 그러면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전무, 후무, 유일, 무일하게 하나밖에 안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다면 유일, 무일, 전무, 후무하게 나를 만드셨으면 나만이 가지고 있는 관계 맺음을 풀어내고 얽힌 것을 해결해가는 생각의, 나만의 생각의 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은 고집부리라고 있는 게 아니고 바꾸라고 있는 것이니까 오늘 아주 사소한 데서부터 생각을 바꾸면 똥이 금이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아멘.